두 번째
네, 어,
메시지가 와서 잠깐 끊어졌지.
네.
2를 찍겠습니다. 오럴 2.
내 생명의 주, 주인 하나님, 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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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말씀을 읽었나?
음. 음, 말씀 읽었고.
그 이제, 이제 조상, ancesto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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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cestor,
음. 아빠한테 여쭤봐, 아빠.
아니 엄마 이거 어디 있는 거예요?
ancestor, ancestor.
어, 이거 오리는 거 맞네. 응, 오리는 거.
네, 됐어요.
음.
말씀 씨앗.
말씀 씨앗 하나님이 하나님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이집트에서 구원해 내신 것을 그들의 자손들이 기억하도록 가르치라고 하셨어요. 그리고 이스라엘의 처음 난 것은 모두 하나님의 것이라는 사실을 알고 생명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라고 하셨어요. 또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예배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아멘.
음, 하나, 하만, 하나님은 내가 하나님을 구원, 하나님께 구원받은 나를 기억하고 감사하는 예배를 마음으로
너 밑에 소가 말하는 거 읽어줘. 마음으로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기를 아멘.
예배하기를 원하세요. 아멘.
음. 궁금사전 안 해도 돼?
궁금사전 지금 해야죠.
음.
태액 여성의 몸에 아, 아기를 둘러싸고 있는 조직, 조직 기념 의미를 을 잊지 않고 마음에 새긴 압, 아빕 유대 사람을 사용하는 첫 번째 달, 달력의 첫 번째 달, 다 예식 인정한 방법과 순서에 일정한 한 방법과 순서에 따라 진행되는 예배나 의식.
조직. 음. 의미 있는 일을 음. 아빕 달력의 첫 번째 달. 일정한 오케이. 그 다음에 넘어가서 말씀 새싹. 말씀을 읽고 서로 연결되는 낱말 카드를 찾아서 같은 색으로 색칠해 보세요.
2절에 처음 난 것이 있나 찾아보겠습니다.
같은 색으로 칠하려니까 색깔이 하나, 둘, 세 개는 있어야 되겠다.
처음 2절
그치? 자, 색깔 세 개. 음, 어, 어떤 색으로 할래? 맨 처음.
어 2절에 처음 난 것, 것, 음, 것, 것이 있나 한번 보겠습니다.
어? 어, 처음 난 것.
처음 난 것은 처음 난 것은 생명, 살색 혹시 있어요?
음. 살색? 없네.
어, 그럼 빨간색으로 해야겠네.
응, 주황색하고 이거밖에 없어.
그래요?
응, 이거 파랑색.
나 그럼 파란색.
응.
네, 처음 난 것 2절. 처음 난 것, 어, 처음, 2절의 맨 첫 번째 글자가 처음 난 것이니까, 아, 처음 난 것을 한번 색칠을 해보겠습니다.
음. 음. 음.
아빠 이게 내 건데?
이게, 이게 네 거야?
처음 난 것은 뭐야?
처, 처음 난 것, 것.
한쪽은 한- 어떻게 하는지 알아?
처음 난 것은 먹지 말라야.
본서야 한쪽은 이쪽 잘 들어.
처음 난 것은 기념하라야. 처음 난 것은 다 하나님의 것이야.
아빠 말 안 듣잖아 지금 말 안 들어 한쪽만 꼬리라 접으라고 한쪽은
이거요. 세모.
다 하나님의 것이야.
뒤쪽으로 접고
응.
야 내놔 어디
네, 동생들은 지금 혼나고 있나요? 나요?
음, 잘하고 있어, 동생들.
그럼 누르기 든 것.
누룩이 든 것은 기념하라야, 먹지 말라야.
누르, 누르기 든 것.
음.
것, 빨강색은?
음.
누르기 든 것.
음.
누르기 뭔지 아는 사람 있으세요?
누룩 빵에다가 넣으면 부풀어 오르게 하는 그런 거죠.
네.
음, 빵을 더 맛있게 만드는 거지.
나 나는 콩고를 초록해. 누르기 든 것.
음.
먹지 말라.
음.
란 되어 색연필이 좀 이상하네요.
음. 많이 써서 그렇지 뭐. 먹지 말라도 칠해줘.
드디어 불기둥에 들어갔다.
자
아빠 이것 봐요.
아, 그렇게 하는 게 아니야 본서야 왜 아마, 아빠 말 안 들어
먹지 말라. 이집트에서 나온 날. 이집트에서 나온 날. 이집트는 더운 나라인데 노란색이 없네.
이렇게 어떻게 하냐면
어, 그럼
이집트에서 나온 날을 어떻게 알아?
노란색 색 다음으로 밝은 색은
자 본서야 이렇게 접어 이렇게 양쪽으로
음.
주황색이네요.
음.
다시 접어봐
그럼 이거 이집트
음. 이집트에서 나온 날을 어떻게 하라고?
양쪽으로 접으라고 양쪽으로 그렇지 그렇게 해서 이렇게 끼워 이렇게 끼워
기념 이집트에서 나온 날 기념
구름 기둥과 구름 기둥으로 이렇게 지나가는 걸
이집트에서 나온 날 기념하라.
응?
안녕, 나는 레코야.
자, 야, 밤에는, 자,
네.
자, 본서,
밤에는 불기둥.
밤에는 불기둥. 자, 본사, 본이야.
까서다.
너 딴짓 하지 말라고 했는데, 야, 이거 밟아. 이거 뭐, 무슨 기둥이야?
불기둥.
이건 밤이야, 낮이야? 왜 불기둥을 보냈어? 왜?
됐어요.
응, 좋았어.
기도할게요.
아니, 말씀 열매 해야지.
그 말씀 열매.
말씀 열매에 내 생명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기억하며 감사의 마음을 표현해요.
너무 춥지? 추우면 어떻게 해야 돼?
하나님께 드리고 싶은 감사의 선물을 그림으로 그려보세요.
불기둥이 있어야 따뜻해지지. 자, 불기둥 자 봐봐.
어떤 선물 드리고 싶어, 하나님?
야, 자, 불기둥 잘 봐봐.
하나님은 진짜 우리의 부모님이야. 어버이날 하나님께 선물을 만약에 드린다.
자, 잠, 잠깐만.
그럼 뭘 드리고 싶어?
이렇게 해서 밤에 밤에는 불기둥이야. 자, 이거 봐봐.
음, 음,
손, 손으로 이렇게 가르쳐 불기둥. 그렇지. 자, 여기 봐봐. 부분 부분 여기 봐.
이게 뭔지 아는 사람?
여기 보고 여기 여기 부분 불기둥
꽃?
땡이요. 꽃, 꽃은 맞아요.
됐어. 자, 그 다음에
응.
그런데 어떤 꽃인지 아세요?
이렇게 사막에 왔을 때 어떻게 된다? 아니, 낮에, 낮에 더울 때는 어떻게 된다?
한 송이에요.
꽃 한 송이?
네, 꽃 한 송인데요.
응.
야, 이게 무슨 꽃인지 알아요?
구름 기둥, 구름.
무슨 꽃이야?
내가, 제가 알려드릴게요.
자, 본서도 끼워.
응, 응. 카네이션.
네.
불기둥, 구름 기둥 어디 갔어?
어이야. 카네이션 할 때는 어이.
끼워.
어,
안으로 들어가는 거야. 바깥으로 나오는 아가 아니라 어야, 어.
둘 다 끼워. 바닥으로 둘 다 양쪽으로.
응. 거기서 하면 안 되지.
자,
어.
자,
어.
아니, 어, 으, 으.
낮에는 무슨 기둥?
그럼 여기도 하나 더 해야 돼.
낮에는 이렇게 해서 불,
네?
하나 더.
구름 기둥. 자, 이렇게 한 다음에 구름 기둥.
그렇지. 카네이션.
션,
자, 그 다음에 밤에는
응.
시오?
응.
이렇게 와서 자, 끼워.
시옷, 여,
여, 여,
어, 니은.
션, 카네이션.
그렇지.
자, 본서야.
카네이션 꽃을 드리고 싶어, 하나님께?
네.
야, 그럼 카네이션 핑크색으로 예쁘게 칠해.
야생 카네이션 아- 아닌데요.
야생 카네이션은 핑크잖아.
야생 카네이션 아닌데요.
할머니한테 우리가 드렸던 건 무슨 카네이션일까?
자, 자, 자.
어, 야생 카네이션.
아니야.
자, 자.
그냥 카네이션.
응. 봤어?
보면서
응, 응,
네, 그런데 핑크색이었어요, 빨강.
이거 봐봐.
응, 핑크색이었어.
여기 이렇게 만져줘.
색 좀 칠해줘.
낮에는
카네이션 다 핑크인가?
핑크, 빨강 이런 색이야. 다른 색은 없더라고. 빨강하고 핑크가 주로 많더라고.
야, 일단 너희들 안 되겠다.
그리고
응,
옷 다 벗어. 바지.
혹시 여기 갈색이 어- 음, 있어요?
응,
바지 벗어.
아, 찾았다. 땅,
바지만 벗어, 바지.
땅, 땅, 땅에 카네이션 한 송이가 피어있어요.
응.
그리고 잠깐만요.
됐어.
빨리 벗어.
초록색.
빨리 옷 입어.
됐어요.
응, 됐어. ip사귀도 좀 해주지 그래. 여기다가 ip사귀.
자, 옷 입어, 분홍.
됐어요.
자, 기도하자 그러면.
하나님, 제 생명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감사하며 살아가겠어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눈 감고 보나가 기도하고 싶은 거.
하나님, 어, 음, 저희를, 어, 어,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엄마.